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오후 8시입니다. 저녁 피크를 타러 나왔어야 됐는데 조금 늦었어요. 아직 많음 떠 있으니까 열심히 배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개 6,500원짜리 콜이 잡혔고요. 두 개 다 조리 완료되어 있습니다. 얼른 가서 픽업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픽업지는 가본 픽업지인데 두 번째 픽업지를 안 가본 픽업지여가지고 어딘지 잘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너무 많다. 주차할 데가 없겠는데? 오, 다행히 있다. 일단 픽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반찬집이니까 뭔가 건물 뒤쪽보다는 앞쪽에 있을 것 같아. 쩌쩌쩌쩌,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자. 여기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첫 번째 콜 픽업 완료. 두 번째 콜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같은 건물이지롱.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두 번째 콜까지 픽업 완료. 뭔가 오늘 하루는 순조롭게 배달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날씨 좋다. 오, 오늘 신호 타이밍 개쩔고. 오늘 첫 콜부터 너무 좋지 뭐야. 오늘 돈 많이 벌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첫 번째 콜 가져다 주러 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운이 안 좋네. 거의 한 2분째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실화임? 첫 번째 콜 완료. 아, 엘리베이터 기다리다가 시간 다 썼어. 오늘의 목표는 최대한 이 동네를 벗어나지 않고 배달을 해보겠습니다. 나 맨날 너무 멀리 멀리 다녀가지고. 근데 또 몰라. 다음 콜이 멀지도. 지금 여기서 신호 대기하는 중에 다음 콜도 떴고요. 4,520원짜리 조리 완료되어 있는 걸로 떴어요. 거리는 지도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멀지 않아 보이는데 왜 나한테 4,520원이나 주는 거지? 내가 지도를 잘못 봤나? 많이 줘도 뭔가 이 불안한 느낌?
두 번째 목적지 거의 다 와갑니다. 여기 야시장 하나 보다. 오, 나도 이따가 여기 와서 뭐 사갈까? 대박. 요즘 날씨가 좋아서 야시장 많이 하는, 날씨가 좋아가지고 야시장 많이 하나 보다. 뭐야? 일로 들어가야 되나? 오, 여기는 운이 좋구만. 두 번째 콜 가져다 주러 왔습니다. 두 번째 콜 완료. P2였나 P1이었나 기억은 안 나는데 P2였겠지? 에이씨, 기억이 안 나. 여기부터 가볼까? P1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한번 가보자. 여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P2였어. 아, 왜 이렇게 이게 기억이 안 나냐? 여기 맞는 것 같아. 맞구만. 오, 신호 나이스. 아, 그나저나 제가 배달 가방을 86리터짜리로 새로 샀는데 오늘 귀찮아가지고 설치를 못하고 나왔어요. 그거 설치했으면 나 아까 피자 3배차가 떴었거든요. 그거 수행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쉽지 뭐얌. 지금 62리터로는 피자 3배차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아까 첫 콜으로 딱 피자 3배차가 떴었는데 못 잡았단 말이야. 다음 나올 때는 꼭 버거 가방을 바꿔 달고 그러고 나와야겠어. 버거 가방을 왜 샀냐면 제가 지금 쓰는 게 밑에가 찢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사는 김에 이번에는 제일 큰 걸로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배달의 민족, 배민커넥트에서 나온 그 파란 색깔 버거 가방을 사려고 했었는데 계속 고민하다가 아무리 그래도 파란색은 못 들고 다닐 것 같은 거야. 방금 배민 어플에 배달 수행이 어렵냐고 문구가 떴는데요. 근데 본인들이 배차 넣어주고서는 내가 이게 조리 완료 예정 시간이 8시 13분인데 지금이 8시 30분이거든요. 근데 나는 얘들이 준 배달을 수행하고 지금 픽업을 하러 가고 있는데 내가 너무 늦어서 그런지 갑자기 배달 수행이 어려우신가요? 주문 취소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문구가 떴어요. 그래서 그냥 배달 진행하기 이렇게 눌렀는데 그러면은 조리 대기가 좀 남은 콜을 나한테 넣어줘야 됐지 않았나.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빨리 하지도 못하는데.
그나저나 지금 어디에 불 났나? 제 뒤에도 소방차가 있고 방금도 두 대가 더 지나갔어요. 무슨 일이지? 아무튼 두 번째 콜, 아니 세 번째 콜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픽업지가 2층이에요. 얼른 픽업해줘야지. 도착. 안녕하세요, 배민커넥트요. 수고하세요. 세 번째 콜 픽업 완료. 아, 오늘 멀리 안 가려고 하는데 자꾸 멀리 가는 콜을 주냐. 씨, 복귀 콜까지 다 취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대로 집에 갈 순 없어. 나 오늘 돈 많이 벌 거란 말이야. 아, 배달비가 괜찮은데 이거 장거리 가야 되나? 좀 가까운 곳으로 6,700원짜리 잡았습니다. 아, 이 다음 게 픽업 픽업 전달 전달인 줄 알았더니 픽업 전달 픽업 전달이 괜히 잡았나? 뭔가 또 배달 수행 어려우신가요? 이거 연락 올 것 같은데? 두 개 다 조리 완료되어 있어. 아니 왜 오늘 기사님들이 많이 안 계시나? 길에 많이 계시던데? 아니면 그냥 사람들이 많이 시켜 먹는 건가? 일단 그 문구가 오기 전에 빨리빨리 열심히 해보자. 좋아 좋아, 전달지 거의 다 왔어. 아, 주말에 배달하는 거 진짜 오랜만인데 확실히 주말이 배달이 많구나. 자, 세 번째 콜 가져다 주러 왔습니다. 어어, 19층에서 내려오는구만. 자, 지하 2층, 외우자. 지하 2층, 지하 2층. 오늘도 아빠 돈 바람막이에 추리닝 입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풀 페이스 쓰고 나왔어요. 세 번째 콜 완료. 지하 2층 제대로 눌렀음. 자, 다음 콜 가지러 가보자. 아, 조리 완료 되어 있으니까 마음이 겁나 급해. 아까 잡았을 때부터 조리 완료가 되어 있었거든. 아까 5시에서 8시까지 쿠팡 12개에 2만원짜리 미션이 떴는데요. 원래 그거 하러 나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왜 안 나왔냐면 3시간 안에 12개를 못할 것 같은 거야. 요즘 하도 콜이 없다고들 하니까. 그리고 뭔가 그런 미션 뿌리면은 사람들이 다 쿠팡으로 몰릴 것 같아서 뭔가 좀 애매하게 못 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냥 아예 포기했어요. 근데 지금으로서 보면 제가 지금 쿠팡을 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지금 콜량으로 보면은 충분히 3시간에 12개 했을 것 같아요. 아, 할 걸 그랬나? 2만원, 내 피 같은 2만원인데. 오늘은 집에 갈 때까지 얼마를 벌 수 있을까? 내일 오전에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너무 오랫동안은 못할 것 같은데 최대한 많이 타고 가보려고요. 어디냐? 저기구나. 차 댈 데가 없다. 이따 대야겠다. 네 번째 콜 픽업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커넥트요.
사장님이 앞에까지 갖다 주셨어. 얼른 전달하고 또 그 근처에서 픽업해가지고 갖다 주도록 할게요. 아, 픽업 픽업 전달 전달 아닌 게 조금 아쉽네. 뭐야? 거의 가로 본능인데? 여기 차선이 없어지는구나. 아, 목적지가 여긴데 여기를 가는 길이 지금 막혀가지고 공사 때문에 막혀서 저 앞에 가가지고 유턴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정말 귀찮게 말이야. 그래도 유턴하는 곳이 가까이 있어서 일단 다행이기는 해. 저 라이더분은 나랑 같은 곳을 가는 듯한 느낌이구만. 자, 네 번째 콜 가져다 주러 가고 있습니다. 아씨, 올라갔네. 다른 라이더분이랑 10층까지 같이 올라와가지고 뭔가 민망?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열심히 가보자. 어디냐. 맨 끝집인 것 같은데. 네 번째 콜 완료. 그 기사님 먼저 가셨겠지? 엘리베이터 또 기다려야 되겠다. 이미 벌써 3층까지 내려가셨어. 나 엄청 빨리 갔다 왔는데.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여기서 끌바하자. 으차차차차. 여기가 가드레일로 막혀 있어가지고 그냥 끌바해서 갈게요. 이거 커브니까 가능한 거다. 10초 할 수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신호 바뀌기 전에 얼른 가자. 빨리 픽업하기 위해서는 끌바를 할 수밖에 없었어. 빈대떡 픽업하러 가보자. 이 뒤에 있나봐. 여기도 사람 많다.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금 것도 사장님이 꺼내주셨습니다. 이게 내가 늦게 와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나? <laughs> 아, 나 엄청 빨리빨리 한다고 했는데. 에휴, 얼른 가져다 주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다섯 번째 콜 가져다 주러 가는 길에 다음 콜, 다다음 콜까지 두 개, 2배차가 떴고요. 보니까 전달지도 같은 건물이고 배달지도 같은 아파트예요. 107동, 108동 이렇게 해서 완전 개꿀콜. 두 개에 8,000원이었나? 아무튼 그랬던 것 같아요. 뭔가 콜사 없이 계속 콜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 빈대떡 얼른 갖다 드릴게요. 아, 이거 뭔가 살짝 청양고추가 들어간 해물파전 같은 냄새가 나는데? 아, 냄새 쩐다.
맛있게 드세요. 다섯 번째 콜 완료. 얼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가지러 가봅시다. 아까 갔던 해물찜집을 또 가는 거예요. 아, 이게 신호 타이밍이 너무 안 좋네. 오씨, 나 이거 넘어가야 돼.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이 신호 길어. 가야 돼. 오호. 픽업지 거의 다 옴. 얼른 픽업하러 가자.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두 번째 집이 여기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BZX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두 개 다 픽업 완료. 바로 옆 가게여가지고 바로 픽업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동네에서만 타겠다고 했는데 또 김포로 나가는구나. 방금도 김포 나갔다 왔는데 이러다가 또 점점 멀리 갈 수도 있어. 아, 배고파. 족발 먹고 싶구만. 이거를 다 갖다 주고 나면 또 어떤 콜이 들어올까? 얼른 하나라도 전달을 해야 콜이 들어올 텐데. 자, 여섯 번째 콜 가져다 주러 왔습니다. 지하 1층, 지하 1층, 지하 1층. 다섯 번째 콜 완료. 바로 옆동 가보자. 이제 하나 끝냈으니까 콜 들어오겠지? 30초 만에 여섯 번째 콜 가져다 주러 왔습니다. 엘리베이터 나이스. 여섯 번째 콜 완료. 왜 콜이 안 들어오냐? 일단 다시 그 동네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오, 주차장 내려왔더니 3배차가 떴습니다. 단가는 박살났지만 점점 콜이 없어지고 있는 것 같으니 일단 잡았습니다. 조리 완료 예정 시간까지 10몇 분 남았는데 제발 빨리 되라. 아, 이거 3개 다 조댄데. 그래도 기다려야겠지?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좀 기다려야 되죠? 네. 지금 세 개 중에 하나는 조리 완료가 됐는데 두 개는 아직 조리 중이에요. 그래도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보니까 전달지가 3개잖아요. 3개 중에 2개가 같은 아파트에 같은 동이에요. 완전 개꿀띠? 그러면 살짝 기다려도 개이득이다. 내가 오토바이 타고 움직이지 않아도 되니까 그 움직이는 시간 녹여서 조리 대기한다고 생각하자.
뭐야? 콜이 취소됐다고? 뭐야? 콜 취소된 게 없는데 왜 콜이 취소되었다고 뜨지? 음성으로 방금 콜이 취소되었습니다라고 떴는데 콜이 취소된 게 없는데? 뭐지? 취소할 때 취소하더라도 나 픽업한 다음에 취소해라. 개빡치니까. 지금 여기서 거의 한 10분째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는 중에 취소되면 개빡칠 듯? 수고하세요. 이거 마라로제인가? 마라로제 냄새 나는데? <laughs> 배고픈가 봐. 자, 일단 3개 중에 하나 픽업 완료. 두 번째 거가 얼른 조리 완료가 돼야 될 텐데. 조리 완료 예정 시간이 다 되었당. 그러면 조리가 되어 있을까요? 아, 근데 제가 오늘은 이거 뭐지? 액션캠을 목걸이에다가 안 달고 풀 페이스 헬멧에다가 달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개를 움직이는 대로 아마 보일 텐데 어때요? 너무 정신없진 않나요? 제가 좀 운전할 때 사이드미러도 많이 보고 내비도 많이 보고 그리고 막 숄더 체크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조금 보다가 어지러우실 수도 있어요. 미리 사과드립니다. 근데 이거 마이크를 따로 설치한 거라서 음성은 되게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아니면 말고. 아니, 목걸이를 차고 다니니까 조금 창피해가지고 헬멧에 달았어. 근데 헬멧에 다는 것도 조금 그렇기는 해. 그래서 오늘은 오픈 페이스 헬멧을 안 쓰고 풀 페이스 헬멧을 썼어요. 가게에 뭐가 하나 나와 있긴 한데 내 건가 아닌가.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수고하세요. 조리 완료 안 눌러놓고 완성은 되어 있었네요. 그래도 개꿀. 설빙 가보자. 아씨, 갑자기 왜 이렇게 배가 고프냐. 자, 픽업하러 가보자. 여기는 가게가 2층에 있지. 타타타타타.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세 번째 콜 픽업 완료. 내려갈 때는 걸어가자. 아, 곱창도 먹고 싶다. 배가 고프긴 고프당. 아, 이게 나오기 전에 딱 먹고 나오면 좋은데 나오기 전에는 또 배가 안 고팠어. 애매한 시간에 나왔더니. 세 개 중에 첫 번째 콜 가져다 주러 왔습니다. 오, 내려오고 있다. 여덟 번째 콜 완료. 두 번째랑 세 번째 전달지는 바로 앞에 아파트지롱. 오, 주차장 방향 안내 너무 좋은데? 여기 올 때마다 헷갈렸는데.
오, 좋은데. 길 안내 돼 있으니까 나 바로 찾았네. 어? 여기가 아니네? 후진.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띠로리로 띠로리로 띠로리로리리로로. 뭐야, 입구가 어딨어? 아, 저기로 가야 되는구나. 음식을 두 개 다 들고 가보자. 엘리베이터가 어딨지? 짜란! 두 개 다 가지고 왔죠. 아싸. 같은 아파트 같은 동이니까 엄청 좋네. 나 이런 거 처음이에요. 바로 끝내버릴 수 있지. 9번째 콜 완료. 10번째 콜도 완료. 두 개 같이 완료해버려. 응? 나 일로 안 온 거 같은데? 일로 왔나? 아, 맞구나. 안녕. 아이 좋아. 아, 예뻐. 자, 일단 배달 10개까지 완료. 아, 배고파. 아, 똑같은 말 계속하면 안 되는데. 갑자기 배가 왜 이렇게 고프냐? 근데 일로 나가는 거 맞나? 나가는 거는 왜 표시가 없어? 아, 일로 나가는 거구나. 좋아요. 콜을 잡으러 가보자. 점점 콜이 없을 시간이기는 해. 여기 신호 대기하면서 콜을 잡아봐야겠다. 에이, 신호 대기하면서 잡아야 되는데 신호가 바로 바뀌었어. 어? 3배차? 아씨, 방금 3배차 떴는데 걸포 북변이 떴어. <laughs> 아, 거기 가면 안 돼. 방금 쿠팡도 콜이 하나 떴는데 3배차가 떴는데 3개에 6,600원. 조리 대기 시간 12분. 아, 이런 건 안 타는 게 맞는 것 같아. 2,200원씩 3개였어. 자, 저는 3배차를 잡긴 잡았고요. 3개에 12,000 얼만데 이게 왜 이렇게 금액이 비싸냐면 김포에서 3개 다 픽업이고 전달지는 다 인천 아라동이에요. 근데 아라동 중에서도 꽤 먼 아라동인 것 같아. 그래도 아까 걸포 북변보다는 낫다. 3개 하는데 얼마나 걸릴까? 지금 시간 10시 21분이거든요? 3개 하고 나면 한 11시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픽업지랑 전달지가 다 멀어가지고 일단 빨리빨리 한번 가보자. 아, 뭔가 이게 마지막 배달이 될 것 같은 느낌? 이거 하고 나면 한 11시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집 가서 씻고 자면, 아니지, 집 가서 밥 먹고 씻고 자면 한 1시. 그럼 또 자고 일어나서 바로 결혼식 가야 되고. 왜 이렇게 바쁘냐. 자, 첫 번째 콜 픽업하러 왔습니다. 과연 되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첫 번째 콜 픽업 완료. 일단 출발한 지 5분 만에 첫 번째 콜 픽업 완료. 에헤이. 뭐야, 여기 갈 수 있는 길이야? 여긴 처음 가보는데? 으스스한데? 두 번째 콜이 조리가 완료되었군요. 가게가 위치가 여기로 나오는데 어디지? 일로 가야 되나? 에? 어디지? 저긴가? 뭐야 이거 핀 위치랑 가게 위치가 너무 다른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같이 해요? 네, 수고하세요. 자, 지금은 두 번째 콜 픽업하고 세 번째 콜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까 출발한 지 15분 지났습니다. 뭐야? 티타워가 어디야? 뭐야? 아, 여기도 가게 위치가 다르네. 진짜 왜 이래? 아, 이거 세 개 중에 두 개 가게가 핀 위치랑 실제 위치가 달라요. 그래서 여기서 시간 다 잡아먹네. 난 분명 핀 찍힌 대로 왔는데 위치가 여기가 아니야. 1km 차이 나요, 1km. 아니, 더 빡치는 거는 아까 카페 픽업했던 곳 근처예요. 나 뭐하러 거기까지 갔다 온 거냐. 에휴, 여기서 시간 다 잡아먹었네. 우여곡절 끝에 픽업 완료. 으, 짜증나. 제가 방금 배민에다가 문의를 넣었거든요. 픽업지 위치랑 실제 주소가 너무 다르다고 그렇게 남겼는데 그 배달비 추가 지원금 안 준대요. 에이씨, 왜 안 주지? 아니, 손님 집 위치랑 핀 위치랑 다르면은 주잖아요. 근데 왜 가게 위치는 안 줘? 진짜 웃긴다. 아, 진짜 그것 때문에 시간 다 까먹었네. 다 하고 나면 11시 넘을 것 같아요. 아니, 첫 번째 콜 끝내고 두 번째 콜 가고 있는데 벌써 10시 56분이야. <laughs> 아, 나 진짜 아까 너무 헤맸어. 갈 길이 먼데. 11시도 사실 넉넉하게 잡은 거였는데 망했어. 말이 되냐. 추가 지원금도 못 받고. 에휴. 신호 나이스 타이밍. 두 번째 콜 완료. 다른 기사님이랑 같이 올라와가지고 말을 한마디도 못했어요. 또 같이 타고 내려가야 돼요. 여기서 내려오실 거예요. ASMR.
자, 이제 마지막 배달지 가고 있고요. 지금 시간 <laughs> 11시 8분이에요. 아, 뭐야, 이게 10시 21분부터 했는데 거의 50분 걸리겠는데? 마지막 배달지가 제가 진짜 가기 싫어하는 배달지인데요. 여기가 물류센터, 뭐라 그래야 되지? 캔달스퀘어인가? 캔달스퀘어라고, 이게 물류 창고인지 물류센터인지 아무튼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를 몇 번 배달을 가봤는데 너무 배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가기 싫었는데 내가 또 지도도 제대로 안 보고 그냥 잡은 거지. 누굴 탓하겠습니까, 그죠? 이거를 마지막 콜로 치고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다 하고 나면 11시 20분. 아니지, 그러면 50분 걸리는 게 아니라 거의 1시간, <laughs> 3개 치는데 1시간 걸리는 거네요. 에이, 진짜 3개 다 하고 한두 개 더 타고 집에 갈랬더만 안 도와주는구만. 5만원 찍고 가고 싶었는데 5만원이 안 찍힐 듯? 차단기 통과 후 오른쪽 출입문 들어오셔서 1층에서 엘리베이터 3개 중 하나 타셔서 5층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아, 어렵다고요. 여기 입구가 너무 헷갈린다고요. 할 수 있다. 가보자. 마지막 콜 감자탕 배달 가보자. 이거 거의 미션 아니냐고. 이 말대로 한번 해봐야겠다. 여기 적힌 대로. 자, 일단 차단기가 보인다. 차단기 통과 후 오른쪽 출입문으로 들어오셔서, 오른쪽 출입문? 응? 오른쪽 출입문이 어디야? 여기? 여기 아니잖아. 아, 차단기 여긴가? 응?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씨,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아, 혹시 저기가 오른쪽 출입문인가? 1층? 오른쪽에 문이 없는데? 여기가 아닌가? 소방 펌프실인데? 엘리베이터가 어딨어? 여기가 아닌가? 문이 없어. 차단기가 다른 데 하나 더 있나? 아, 저기 차단기 말씀하시는 건가? 그러면 거꾸로 왔다 치고, 아, 여기 들어가는 문이 있네. 아니, 그러면 차단기가 두 개라고 말씀을 해주시지. 엘리베이터 찾았다. 그러면 이렇게 차단봉 지나서 5층 엘리베이터 3개 중에 아무거나 타시고 5층. 아, 여기는 올 때마다 이렇게 헤맨다니까. 사무실 여긴가 본데. 배달시키셨나요? 네. 이따 놓고 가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콜 끝. 너무 어렵지 뭐야. 아, 집에 가서 밥 먹자. 배고프다. 아까 야시장 구경 가려고 했는데 야시장 구경도 못 갔네.
너무 멀리 와가지고 다시 야시장 가지도 못해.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오늘 그래도 8시부터 11시 18분까지 3시간 20분 13개 마쳤습니다. 오늘은 쿠팡을 하나도 안 탔고 다 배민만 탔어요. 배민이 콜이 끊기지 않고 계속 있어가지고 쿠팡을 켜지 않아도 됐어. 그래서 아무튼 저는 3시간 20분 13건, 원래 더 잘하지만 오늘 좀 저조합니다. 그렇게 마무리 짓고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주말인데 다들 고생하셨고요. 저도 내일은 일단 결혼식 갔다가 혹시 나올 수 있으면 나와볼게요. 그러면 다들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안녕!